지금 한국 사회는 바로 그런 믿을 수 없는 현실 때문에 충격에 빠져 있습니다. 동남아의 평화로운 관광지로만 알던 캄보디아에서 상상조차 하기 힘든 규모의 인신매매와 온라인 범죄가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단순한 사기나 납치 사건이 아닙니다. 이건 조직화된 산업, 그리고 수백 명의 한국인이 실제로 그 안에서 감금되고 이용당하고 버려지는 끔찍한 구조예요. 뉴스에선 매일 피해자 증언이 쏟아지고 그 뒤에는 우리가 몰랐던 현대판 노예 시장이 버젓이 돌아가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건 남의 일이 아닙니다. 한국의 청년들이 바로 지금 그 함정에 빠지고 있으니까요. 오늘은 캄보디아에서 벌어지고 있는 이 충격적인 범죄의 실체, 그리고 그 배후에서 돈을 벌고 있는 세력들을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건 단순한 해외 사건이 아니라 우리 사회가 외면해온 현실의 경고입니다. 이야기는 한 한국 청년 정 씨로부터 시작됩니다. 정 씨는 생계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사채업체에서 목돈을 빌렸습니다. 하지만 예상과 달리 상황이 나아지지 않아서 빚을 갚지 못하게 됐죠. 사채업체의 독촉은 날이 갈수록 심해졌고 정 씨는 점점 더 궁지로 몰리게 됐습니다. 바로 그때 사채업체에서 흥미로운 제안을 했습니다. 캄보디아에서 몇 달만 일하면 빚을 완전히 탕감해주겠다는 거였죠. 한국에서 일자리를 찾기 어려웠던 정 씨에게는 솔깃한 제안이었습니다. 인생을 바꾸겠다는 희망 하나로 동남아행 비행기에 몸을 실었습니다. 공항에 도착하자 한국어를 유창하게 구사하는 현지 한국인이 그를 반갑게 맞이했죠. 차를 타고 이동하는 동안 정 씨는 새로운 시작에 대한 기대감으로 가득했습니다. 하지만 목적지에 도착하는 순간 그의 인생은 완전히 달라졌습니다. 하지만 그가 도착한 곳은 일터가 아니라 탈출이 불가능한 지옥의 시작이었습니다. 건물 안으로 들어서자마자 정 씨는 심각한 위험에 처했다는 것을 직감할 수 있었습니다. 이미 구타당해서 얼굴이 피범벅이 된 다른 한국인을 목격했고 무시무시한 외모의 조직원들이 그의 여권과 휴대폰을 강제로 빼앗아 갔거든요. 조직원들은 정 씨에게 휴대폰의 금융앱 잠금을 해제하라고 강요했습니다. 정 씨가 신용등급이 낮다며 거절하자 조직원들은 냉정하게 말했죠. 좋게 말할 때 협조하세요. 손가락을 자르기 전에 말입니다. 극도의 공포에 떨던 정 씨는 결국 휴대폰 잠금을 풀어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 순간부터 정 씨의 계좌는 대포 통장으로 악용되기 시작했죠. 수상한 거래들이 계속 이뤄지면서 은행에서 이상 거래로 신고가 들어왔고 결국 계좌가 정지됐습니다. 계좌를 더 이상 사용할 수 없게 되자 조직원들은 이번엔 정 씨의 가족들을 협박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어 지금 당신 아들을 인질로 잡고 있으니 즉시 몸값을 보내라고 협박했죠.
하지만 정 씨의 가족들 역시 경제적으로 여유가 없어서 요구하는 돈을 마련할 수 없었습니다. 돈이 들어오지 않자 조직원들은 정 씨에 대한 가혹 행위를 시작했습니다. 의자에 묶어놓고 양팔을 꽉 잡은 채로 죽을 때까지 구타를 가했죠. 정 씨가 기절하면 전기 충격기로 강제로 깨우고 다시 폭행을 반복했습니다. 발톱을 뽑고 담배로 몸을 지지는 고문까지 자행했다고 합니다. 정 씨는 후에 증언하기를 그 순간만큼은 정말 죽는 게 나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었다고 했습니다. 인간이 인간에게 할 수 있는 가장 잔혹한 행위들이 자행되고 있었던 거죠. 며칠이 지나도 가족들로부터 돈이 오지 않자 조직원들은 정 씨를 다른 범죄 조직에 팔아넘기기로 결정했습니다. 그곳을 현지에서는 웨어하우스라고 부른다고 하는데 이는 감옥이라는 뜻이라고 합니다. 웨어하우스는 특정 장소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이런 식으로 피해자들을 감금하고 착취하는 모든 시설을 통칭하는 은어입니다. 마치 사람들을 물건처럼 보관하고 거래한다는 의미에서 창고라는 표현을 쓰는 거죠. 다행히 정 씨는 다른 시설로 이송되는 도중에 머물렀던 호텔에서 경찰의 급습으로 구출될 수 있었습니다. 정 씨의 경우는 정말 운이 좋았던 케이스라고 할 수 있죠. 하지만 수많은 다른 피해자들은 여전히 그곳에서 끔찍한 상황을 견디며 살아가고 있습니다. 정 씨 같은 행운을 갖지 못한 채 말이죠. 또 다른 피해자의 이야기를 들어보겠습니다. 온라인에서 고소득 해외 아르바이트 공고를 본 박 씨는 캄보디아로 향했습니다. 공고에는 텔레마케터 업무라고 적혀 있었고 3개월 정도만 일하면 5천만 원 정도는 쉽게 벌 수 있다고 홍보하고 있었죠. 어려운 일도 아니고 특별한 경력도 필요 없다고 했습니다. 하지만 현실은 공고 내용과 완전히 달랐습니다. 일반적인 근무 시간은 하루에 14시간에서 16시간이었고 심할 때는 의자에 족쇄를 채워서 일을 강요하기도 했습니다. 실적이 나오지 않으면 즉시 구타와 각종 가혹행위가 시작됐죠. 박 씨는 매일매일이 지옥 같았다고 증언했습니다. 더 황당한 건 급여 지급 방식이었습니다. 처음에 2,000달러 정도를 선불로 지급한다고 하면서 소개 비용, 숙식비, 컴퓨터 설치비, 업무 매뉴얼 제작비 같은 명목으로 비용을 청구하는 거였습니다. 마치 전쟁터에 나가면서 자신이 쓸 총알값을 먼저 계산하라고 하는 것과 똑같은 상황이었죠. 그리고 범죄 수익에서 이런 비용들을 차감한다고 했습니다. 만약 3개월 전에 그만두려고 하면 우리가 당신을 데려오는데 500만 원이 들었는데 어디 가려고 하느냐면서 더 많은 빚을 떠안기도록 했습니다. 당연히 여권, 휴대폰, 통장은 모두 압수된 상태였죠. 운 좋게 탈출하더라도 주변 택시 기사들과 조직 간의 연결고리가 있어서 다시 붙잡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었습니다. 완벽하게 계획된 함정이었던 거예요.
외국에서 여권과 휴대폰 없이 혼자 있다고 상상해 보세요. 우리나라 관광지에서도 이런 상황이면 당황스러울 텐데 언어도 통하지 않는 범죄 현장에서는 어떻겠습니까? 탈출에 성공해서 택시를 탔다고 해도 얼굴은 이미 상처투성이고 경찰서 좀 데려다 달라고 간절히 부탁해봤자 택시는 다시 범죄 조직 앞에 승객을 내려주는 일이 비일비재했습니다. 경찰에 신고하면 되지 않느냐고 생각할 수 있지만 이런 범죄 조직들의 규모와 영향력을 생각하면 경찰조차도 완전히 믿기 어려운 상황입니다. 현지 경찰들 중 일부가 이들과 유착 관계에 있다는 의혹도 제기되고 있거든요. 실제로 조직원들은 피해자들에게 공항에도 우리 사람들이 다 있으니 도망가봤자 소용없다며 지속적으로 협박했습니다. 완전히 고립무원의 상황에 몰아넣는 거죠. 현재까지 파악된 주요 위험 지역은 세 곳입니다. 푸놈펜, 시아누크빌, 포이펫인데 포이펫은 태국과 국경이 맞닿아 있어서 태국에서 납치돼서 포이펫으로 끌려온다는 증언도 있습니다. 시아누크빌은 해안가에 위치해 있어서 배를 통한 인신매매 루트로도 활용되고 있다고 하죠. 바다를 통한 은밀한 이동이 가능하다는 점에서 범죄 조직들이 선호하는 지역 중 하나입니다. 특히 유명한 범죄 거점으로는 망고 컴플렉스, 프린스 컴플렉스, 원구 컴플렉스 등이 있는데 이 시설들이 모두 캄보디아의 수도인 푸놈펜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아이러니하게도 가장 번화하고 관광객이 많은 수도 한복판에서 이런 대규모 범죄 조직이 활동하고 있는 거죠. 당국의 감시가 가장 엄격해야 할 곳에서 말입니다. 이런 범죄 시설들의 외관을 보면 정말 놀랍습니다. 원래는 공장이나 주거용, 상업용으로 개발되던 부지였는데 코로나19가 터지면서 공사가 중단됐고 많은 건물들이 비게 됐습니다. 중국 조직들이 이런 빈 부지와 건물들을 저렴하게 임대해서 범죄 거점으로 만들어낸 것입니다. 겉보기에는 그냥 일반적인 고층 아파트 같아 보이는데 자세히 관찰해보면 이상한 점들이 많습니다. 캄보디아의 경제 수준은 세계에서 140위권 정도이고 이웃나라인 베트남이나 태국보다도 경제력이 떨어지며 빈부격차도 심각합니다. 게다가 이런 시설들이 위치한 곳은 수도 중심가가 아니라 외곽 지역인데도 고층 빌딩들이 즐비한 게 부자연스럽죠. 이런 건물들을 자세히 살펴보면 출입구가 딱 하나뿐이고 그 입구를 지키는 경비원들이 매우 험악해 보입니다. 건물 주변은 3m 높이의 담장으로 완전히 둘러싸여 있고 점심시간이 되면 인근 식당에서 이 건물로 엄청난 양의 음식 배달이 들어옵니다. 한두 사람 분량이 아니라 수십 명분의 대량 주문이 쏟아져 나오죠. 주문량이 너무 많아서 차량으로 배달하는 경우도 흔합니다. 이 건물 안에는 한국인뿐만 아니라 베트남, 태국, 중국, 인도네시아 등 여러 국가 출신들이 범죄 조직의 감시하에 각종 범죄 활동에 강제로 참여하고 있습니다. 주로 각자 자국민을 대상으로 한 범죄를 담당하게 되죠.
일반적인 아파트에서 담장이 3m나 높을 이유가 있을까요? 출입구가 하나뿐이고 경비가 삼엄한 이유는 사람들의 탈출을 막기 위해서입니다. 앞서 말한 정씨나 박씨처럼 다른 범죄 조직으로 팔려나가게 되면 보통 푸놈펜에서 시아누크빌로 이송됩니다. 시아누크빌은 캄보디아의 대표적인 항구 도시로 우리나라로 치면 부산 같은 위치입니다. 원래는 아름다운 해변과 섬들로 유명한 관광지였는데 항구 도시 특성상 일찍부터 무역이 발달했고 그 과정에서 중국 자본이 대거 유입됐습니다. 돈이 모이는 곳에 사람이 몰리고 사람이 많은 곳에 범죄도 따라오면서 지금은 범죄의 온상이 되어버렸죠. 조직원들은 처음에 500만 원에서 1천만 원 정도 주고 사람을 구입합니다. 인신매매, 말 그대로 사람을 상품처럼 사고 파는 거죠. 그런데 이 사람이 제대로 일을 하지 못하거나 말을 듣지 않으면 구입 가격보다 더 싼 값에 다른 조직에 되팔아버립니다. 마치 중고 물품을 처리하듯 사람을 거래하는 비인간적인 상황입니다. 시아누크빌은 수도 푸놈펜에서 자동차로 3시간 정도 걸리는 거리입니다. 그나마 푸놈펜에는 한국 대사관이라도 있지만 시아누크빌까지 팔려가면 자동차로 3시간 거리에 어딘지도 모르는 곳에서 탈출은 더욱 어려워집니다. 하지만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더 끔찍한 곳이 있죠. 바로 포이펫입니다. 포이펫은 태국과 국경을 맞대고 있는 도시입니다. 낮에 보면 그냥 평범한 소도시 같아 보이는데 밤이 되면 완전히 다른 모습으로 변합니다. 곳곳에서 카지노와 호텔들이 화려한 네온사인을 밝히며 번쩍번쩍 빛나죠. 태국에서는 카지노가 불법이기 때문에 국경만 넘으면 캄보디아에서 카지노를 즐길 수 있어서 관광객들이 많이 찾는 곳이었습니다. 국경지대라는 특성상 도주에도 유리하고 수도에서 멀리 떨어져 있어서 경찰이나 정부 기관의 영향력도 상대적으로 약합니다. 이런 이유들로 포이펫도 푸놈펜, 시아누크빌을 거쳐서 범죄 조직들의 주요 거점이 되었습니다. 대규모 범죄 시설들이 들어서게 됐고 포이펫의 별명이 콜센터 시티라고 할 정도죠. 실제로 밤에 포이펫을 내려다보면 수많은 건물에서 불이 켜져 있고 24시간 내내 범죄 활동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이런 대규모 범죄 시설에는 적게는 100명, 많게는 1,000명이 넘는 사람들이 갇혀 있습니다. 시설 내부에는 식당, 노래방, 마트, 병원, 미용실까지 갖춰져 있어서 이곳에서 모든 생활이 가능하도록 만들어졌습니다. 하지만 정씨나 박씨처럼 강제로 끌려온 사람들은 이런 편의시설들을 이용할 수 없고 소위 간부급이라고 불리는 중국인들만 사용할 수 있다고 합니다. 범죄 조직에서도 계급을 나누고 차별을 두는 게 정말 기가 막히죠. 시설 내부는 마치 작은 도시와 같은 구조로 되어 있어서 외부와 완전히 차단된 채로도 생활할 수 있게 만들어졌습니다. 이는 피해자들의 탈출을 원천 봉쇄하기 위한 목적입니다.
그렇다면 이 사람들이 구체적으로 어떤 범죄들을 저지르고 있을까요? 주로 보이스피싱, 로맨스 스캠, 투자 리딩방 사기 등 온라인을 기반으로 한 범죄들입니다. 범죄 조직의 최고 책임자인 중국인 총책을 중심으로 중국인들이 사기에 필요한 대본과 매뉴얼을 작성합니다. 그 다음에 조선족들이 그 대본을 자연스러운 한국어로 번역하고 이를 실제 업무를 담당하는 한국인들에게 전달하는 시스템이죠. 그래서 요즘 보이스피싱 범죄자들의 발음이 예전보다 훨씬 자연스러워졌습니다. 10년 전, 15년 전만 해도 "고객님 당황하셨어요? 라는 어색한 표현으로 쉽게 알아볼 수 있었는데 지금은 완전히 달라졌죠. 한국인들은 이런 대본과 매뉴얼을 바탕으로 자국민들을 표적으로 접근해서 돈을 갈취합니다. 예전에는 단순히 사진을 도용하는 수준이었다면 이제는 AI 기술을 활용해서 훨씬 정교하게 범죄가 진화하고 있습니다. 딥페이크와 생성형 AI를 사용해서 가짜 사진과 동영상을 만들고 음성 변조 기술로 실제 사람의 목소리처럼 만들어서 피해자들을 속이는 거죠. 기술이 발전할수록 범죄도 함께 진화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투자 리딩방의 경우에는 실제 전문 투자자나 애널리스트를 고용해서 양질의 정보를 제공하기도 합니다. 특정 종목을 추천해서 실제로 수익을 내게 해주면서 피해자와의 신뢰관계를 구축하죠. "지난번 추천해주신 종목 덕분에 정말 많이 벌었어요. 치킨도 시켜 먹고 아이들 여행도 보내줬네요. 라고 고마워하는 피해자들을 보면서 본격적으로 큰 돈을 요구하기 시작합니다. 신뢰를 먼저 쌓고 나서 큰 사기를 치는 치밀한 수법입니다. 우리나라는 특히 투자 리딩방 사기 피해가 심각한데 2024년 기준으로 피해 금액이 5,400억 원에 달합니다. 이것도 공식적으로 드러난 것만 집계한 결과이고 실제로는 더 많을 것으로 추정됩니다. 범죄 조직에서 사람들이 제대로 성과를 내지 못하거나 탈출을 시도하면 어떻게 될까요? 정 씨나 박 씨의 경우처럼 감금과 폭행은 기본이고 더 끔찍한 일들이 벌어집니다. 인터폴의 범죄 정보 분석가 스테판 리바드와의 인터뷰에 따르면 캄보디아 범죄 조직 내에서는 강제노동은 물론이고 신체적 폭력, 고문, 감금, 심지어 일부 장기 적출과 살해까지 일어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 피해자 증언을 들어보면 더욱 끔찍합니다. 한 피해자는 내가 구타당하고 있는 동안 옆방에서도 다른 사람이 맞고 있는 소리가 들렸는데 갑자기 총소리가 나더니 완전히 조용해졌다고 말했습니다. 그러자 조직원이 너도 저렇게 되고 싶지 않으면 시키는 대로 해라. 여기서 바로 소각해버리면 그만이다 라고 협박했다고 하죠. 실제로 그 건물 안의 소각장에서는 연기가 계속 나오고 있었다고 합니다. 최근에는 22세 한국인 대학생이 캄보디아에서 사망한 채로 발견되기도 했습니다.
이 학생은 가족들에게 취업 박람회에 다녀오겠다고 말하고 7월 중순 캄보디아로 떠났는데 일주일 후 가족들은 협박범으로부터 아들이 사고에 연루되어 감금됐으니 5천만 원을 보내라는 연락을 받았습니다. 가족들이 즉시 신고했지만 협박범과의 연락은 며칠 만에 끊겼고 그 학생은 범죄시설 근처 차량에서 시신으로 발견됐습니다. 대사관과 현지 경찰이 발표한 사망 원인은 극심한 고문과 그로 인한 심장마비였습니다. 이 학생은 학교 선배의 소개로 캄보디아에 간 것으로 밝혀졌는데 그 선배가 바로 모집책이었던 거죠. 현재 그 선배는 체포된 상태이고 학생에 대한 부검도 진행될 예정입니다. 함께 지냈던 다른 한국인의 증언에 따르면 이 대학생은 그곳에서 21호라고 불리며 끔찍한 고문에 시달렸다고 합니다. 22세라는 어린 나이에 이렇게 참혹하게 목숨을 잃어야 했던 현실이 너무나 안타깝습니다. 이런 참혹한 범죄의 배후에는 누가 있을까요? 프놈펜의 범죄 시설 중에 프린스 컴플렉스라는 곳이 있는데 이곳을 건설한 것이 프린스 홀딩그룹입니다. 이 그룹의 회장은 천지라는 중국계 캄보디아인으로 원래 중국인이었는데 캄보디아로 이주했고 캄보디아 전 총리 훈센과도 매우 가까운 관계를 유지하고 있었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캄보디아 전 총리의 정치 고문이나 컨설턴트로 활동하기도 했다고 하죠. 벌써부터 수상한 냄새가 나지 않습니까? 정치권과의 깊은 유착 관계가 이런 대규모 범죄를 가능하게 했던 것 같습니다. 프린스 그룹은 2015년 프린스 파이낸스라는 금융회사로 시작해서 물류, 건설업, 부동산, 관광, 엔터테인먼트 등 다양한 분야로 사업을 확장하면서 현재의 대기업으로 성장했습니다. 10년도 안 된 회사가 캄보디아의 대표적인 대기업이 되고 엄청난 부를 축적했다는 것 자체가 매우 의심스럽습니다. 정상적인 사업으로는 이런 급성장이 불가능하다는 게 일반적인 상식이죠. 미국 법무부는 프린스 그룹이 아시아 최대 규모의 범죄 조직을 운영하고 최소 10개 이상의 범죄 시설을 건설하고 관리했다고 발표했습니다. 프린스 컴플렉스, 망고 컴플렉스 같은 범죄 거점들을 직접 건설하고 운영했다는 거죠. 미국 법무부는 프린스 홀딩그룹 대표 천지를 강제노동 수용소를 포함한 대규모 사기 범죄를 기획한 혐의로 기소했고 무려 140억 달러 상당의 비트코인, 우리 돈으로 약 21조 원을 동결시켰습니다. 지금 우리나라에서는 한국인 피해자를 중심으로 보도되고 있지만 실제로는 프놈펜, 시아누크빌뿐만 아니라 미얀마, 인도네시아, 태국, 라오스, 필리핀 등 전 세계에서 끌려온 피해자들과 온라인 사기 피해자들이 엄청나게 많다고 합니다. 천지가 유죄 판결을 받으면 최대 40년의 징역형을 받을 수도 있다고 하네요. 하지만 천지 한 명만 잡는다고 해서 이 문제가 해결될까요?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프린스 그룹 외에도 수많은 거대 조직들이 존재하고 있고 이런 조직들은 정말 체계적이고 철저하게 운영되고 있습니다. 중국, 베트남, 태국, 한국 등 국가별로 총책들이 따로 있고 범죄 기획팀, 자금 세탁팀, 홍보팀, 영상 제작팀, 브로커, 모집책, 비자와 여권 발급팀 등 정말 많은 조직원들이 역할을 분담하고 있습니다. 로맨스 스캠, 보이스피싱, 투자 리딩방 사기 등의 범죄에 자발적으로든 비자발적으로든 연루되어 범죄를 저지른 사람들은 모두 법적 책임을 져야 하는 상황입니다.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가해자인 복잡한 상황이죠. 우리나라 정부는 합동 대응팀을 구성해서 10월 중순 캄보디아로 파견했습니다. 캄보디아 정부와 공동 대응 태스크포스를 만들어서 협력하고 있는 상황이죠. 캄보디아 현지에서 체포된 한국인 64명이 10월 하순 전세기를 통해 송환됐고 한국에 도착하자마자 즉시 체포되어 조사를 받고 있습니다. 하지만 여전히 수사는 많은 어려움을 겪고 있다고 합니다. 캄보디아와 한국 간의 수사 공조도 쉽지 않고 워낙 조직의 규모가 크다 보니 전체 상황을 파악하는데 상당한 시간이 걸리고 있거든요. 언어와 문화의 차이, 법적 시스템의 차이도 수사에 큰 걸림돌이 되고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피해자이면서 동시에 가해자이기도 합니다. 정말 모르고 속아서 끌려간 사람들도 있지만 범죄라는 것을 어느 정도 알면서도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유혹에 넘어가서 범죄에 가담한 사람들도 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한국으로의 귀국을 거부하고 캄보디아에 아직 남아있는 사람들도 있다고 합니다. 이들이 귀국을 거부하는 이유는 명백합니다. 처벌이 두려운 거죠. 캄보디아에서 모든 사람을 강제로 데려온다고 해서 문제가 해결되는 것도 아닙니다. 한국 내에도 수많은 하위 조직들, 이른바 브로커들이 여전히 한국인들을 유인해서 해외로 팔아넘기고 있거든요. 외교부는 현재 캄보디아에 대해 여행 경보를 전반적으로 상향 조정했습니다. 4단계 여행 금지 지역으로는 바벳, 보도사트, 포이펫이 지정됐고 3단계 출국 권고 지역으로는 시아누크빌이 지정됐습니다. 특별 여행주의 지역으로는 푸놈펜이 지정됐는데 특별 여행주의보는 급격한 위험 상황이 발생했을 때 일시적으로 발령되는 것입니다. 현재 상황이 어떤지 짐작할 수 있습니다. 범죄 조직들이 기존처럼 활동하는 게 아니라 점점 수세로 몰리면서 어떤 극단적인 행동을 할지 예측할 수 없다는 거죠. 4단계 위험 지역이 어떤 곳인지 아십니까? 이라크, 시리아, 가자지구 같은 전쟁 중인 지역들입니다. 지금 전쟁을 벌이고 있는 나라들과 같은 수준의 위험도라고 캄보디아를 분류하고 있는 거예요. 그렇다고 캄보디아만 조심하면 되는 문제는 아닙니다. 이런 범죄 조직들은 수사가 강화될 때마다 발 빠르게 법의 사각지대로 이동합니다. 온라인을 기반으로 활동하는 사람들이니까 캄보디아에서 단속이 강해지면 미얀마, 필리핀 같은 다른 이웃 국가로 옮겨가면 그만이죠.
고소득 아르바이트 공고를 또 봤다고 생각해보세요. 캄보디아는 위험하다고 하던데 필리핀이면 괜찮지 않을까? 라는 생각으로 또 속을 수 있는 거예요. 절대 그래서는 안 됩니다. 근본적인 인식 전환이 필요한 시점입니다. 지금 이렇게 사회적으로 큰 이슈가 되고 있는 상황에서도 여전히 캄보디아로 출국을 시도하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 물론 일반적인 여행이나 현지 교민들, 정당한 업무 목적이 아니라 불법적인 일을 하기 위해 출국하려는 사람들을 말하는 거죠. 왜 이런 상황에서도 출국을 시도할까요? 이미 범죄 수익을 숨겨둔 상태에서 수사가 확대될까봐 두려워하는 게 아닐까 추측해 볼 수 있습니다. 현재 공항에서는 캄보디아행 승객들을 대상으로 경찰이 면밀한 심사를 하고 있는데, 텔레그램에서는 심사 통과 방법이나 다른 나라 경유해서 캄보디아 들어가는 방법과 같은 정보들이 공유되고 있다고 합니다. 실제로 어떤 사람은 임시 여권을 가지고 캄보디아로 편도 항공권으로 출국하려다가 이상하게 여긴 항공사 직원의 설득으로 출국을 포기한 경우도 있었습니다. 또 다른 사람은 공항에서 경찰에 의해 출국이 저지되는 과정을 텔레그램으로 실시간 중계하다가 경찰에 체포되기도 했다고 하네요. 정말 어처구니 없는 일들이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공개된 내용들을 정리해본 결과 이들 범죄 조직은 주로 텔레그램, 인터넷 커뮤니티, 오픈 채팅방 등에서 고소득 아르바이트로 사람들을 유인하고 있습니다. 한 사람에게서 돈을 뜯어낼 수 없으면 그 사람의 친구나 가족들에게도 접근한다고 합니다. 마치 다단계나 물타기처럼 말이죠. 프린스 컴플렉스, 망고 컴플렉스 같은 곳들이 멀게 느껴질 수 있지만 실제로는 여러분들이 이미 다 봤던 광고들과 직결되어 있습니다. 고소득, 아르바이트, 해외 텔레마케터 모집이라는 제목으로 말이죠. 저희는 해외에서 텔레마케터 업무를 함께할 성실한 인재를 모집하고 있습니다. 특별한 경력 없어도 가능하며 배우려는 의지만 있으면 누구든 도전할 수 있고 안정적인 급여와 최고의 근무 환경을 보장해드립니다. 근무 조건 및 급여, 주급 300엔 800만 원, 성과에 따라 추가 지급, 이런 내용들 분명히 봤던 기억이 있지 않습니까? 유튜브 댓글이나 각종 온라인 플랫폼에서 댓글 알바 같은 제목으로 올라오는 것들 말입니다. 쉽게 돈을 벌 수 있는 일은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싼 건 다 이유가 있다는 말을 많이 하는데 마찬가지로 돈을 많이 주는 것도 다 이유가 있다는 걸 명심해야 합니다. 시급이나 급여가 비정상적으로 높다면 반드시 그럴 만한 이유가 있는 거예요. 캄보디아는 물가도 우리나라보다 싸고 인건비도 낮은 나라입니다. 한국에서도 월 1천만 원 벌기 어려운데 아무 경험 없는 사람이 3개월 만에 몇 천만 원을 번다는 건 상식적으로 불가능한 이야기죠.
특히 사회 경험이 부족한 20대 초반이나 갓 성년이 된 친구들은 이런 유혹에 더 쉽게 넘어갈 수 있는데 절대로 그래서는 안 됩니다. 물론 그런 선택을 고려하게 되는 각자의 사정이나 어려운 상황이 있을 수도 있겠지만 이건 명백한 범죄 행위입니다. 문제는 많은 사람들이 어느 정도 범죄라는 걸 알면서도 지원한다는 점입니다. 범죄 가해자가 될 각오를 하고 말이죠. 조금 나쁜 일이긴 하지만 돈 벌고 나서 새 출발하면 되지 않을까라는 안일한 생각으로 접근하는 거예요. 하지만 순간의 유혹 때문에 인생 전체와 목숨까지 잃을 수 있다는 걸 반드시 기억해야 합니다. 22세 대학생처럼 말이죠. 이 사건이 특히 충격적인 또 다른 이유는 배후에 중국인들과 중국 자본, 중국 범죄 조직이 있다고 하지만 실제로는 한국인들이 한국인들을 상대로 유인하고 착취하며 자국민들을 대상으로 사기를 쳤다는 사실입니다. 개인적으로 이번 캄보디아 사태를 보면서 가장 충격적이었던 건 이게 단순한 해외 범죄가 아니라 현대사회의 구조적 비극이라는 점이에요. 사람들이 목숨 걸고 위험한 선택을 하는 이유는 단 하나, 절박함입니다. 기회는 줄어들고 빚은 쌓이고 고소득 아르바이트라는 한 줄의 문장이 마치 마지막 구명줄처럼 보였던 거죠. 하지만 그 구명줄은 결국 사람들을 벗어날 수 없는 덫으로 끌어들였습니다. 이건 개인의 잘못이 아니라 절망을 이용해 이익을 챙기는 시스템이 만들어낸 비극입니다. 불법 채용 브로커, 온라인 범죄 조직, 부패한 공권력, 이 모든 게 하나의 산업처럼 얽혀 돌아가고 있습니다. 누군가는 그 속에서 돈을 벌고 누군가는 그 대가로 인생을 잃어가고 있죠. 현재까지도 가족과 연락이 끊긴 한국인들이 수백 명에 달한다고 합니다. 어디선가 여전히 감금되어 있을지도 모르는 그들의 이름이 단순한 통계 숫자로만 남지 않기를 바랍니다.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해외 고소득 일자리라는 달콤한 유혹에 흔들리고 있는 누군가가 있다면 이 이야기를 꼭 기억하셨으면 합니다. 당신의 인생과 목숨은 그 어떤 돈으로도 바꿀 수 없습니다. 이 사건은 우리 사회가 마주해야 할 거울입니다. 빈곤, 절망, 그리고 무관심이 만나면 얼마나 쉽게 인간이 상품으로 전락할 수 있는지를 보여주고 있죠. 캄보디아의 어두운 현실을 바꾸는 건 결국 우리가 이 문제를 외면하지 않는 것에서부터 시작될 겁니다. 오늘은 지금 이 순간에도 누군가의 생명이 거래되고 있는 현대판 노예 시장, 그 잔혹한 진실에 대한 이야기였습니다.